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중에서 소수점 아래 순환하지 않는 수가 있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순환소수를 x로 두세요. 그럼 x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다음으로 소수점을 첫 번째 순환마디 오른쪽 끝으로 옮길 수 있는 십의 거듭제곱을 x의 식 양변에 곱해줍니다. 소수점 아래 순환하지 않는 수는 한 개고 순환마디의 수는 두 개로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세 칸 움직이기 위해 양변에 천을 곱합니다. 그럼 식은 이렇게 바뀌고, 다음으로 소수점을 순환하지 않는 수 오른쪽 끝으로 옮길 수 있는 십의 거듭제곱을 x의 식 양변에 곱합니다. 소수점 아래 순환하지 않는 수는 한 개로 양변에 십을 곱하면 식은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양변에 십의 거듭제곱을 곱하는 이유는 이 두 식을 빼서 소수점 아래 수를 영으로 만들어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다음으로 이 두 식을 빼주세요. 좌변끼리 빼면 천 엑스 빼기 십 엑스는 구백구십 엑스가 되고, 우변끼리 빼면 소수점 아래 수는 영으로 사라지고 육백사십팔에서 육을 빼면 육백사십이가 됩니다. x만 남기기 위해 양변을 구백구십으로 나누면 구백구십분의 육백사십이가 되고, 이렇게 x를 분수로 나타낸 다음 약분 가능하면 약분해서 기약분수로 만들어 주세요. 분모와 분자를 육으로 약분하면 백육십오분의 백칠로 이렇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번도 먼저 주어진 순환소수를 x로 두세요. 다음으로 소수점을 첫 번째 순환마디 오른쪽 끝으로 옮길 수 있는 천을 x의 식 양변에 곱합니다. 다음으로 소수점 아래 순환하지 않는 수 오른쪽 끝으로 소수점을 옮길 수 있는 백을 x의 식 양변에 곱해줍니다. 그리고 이 두 식을 빼주세요. 좌변끼리 빼면 천 엑스 빼기 백 엑스는 구백 엑스가 되고, 우변끼리 빼면 소수점 아래 수는 영이 돼서 사라지고 천구백오십이에서 백구십오를 빼면 천칠백오십칠이 됩니다. x만 남기기 위해 양변을 구백으로 나누면 구백분의 천칠백오십칠이 되고, x를 분수로 나타낸 다음 약분 가능하면 약분하고 약분되지 않으면 그대로 써주세요. 그럼 이렇게 순환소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